저는 이제 서비스 기획팀 안에서 유지관리 계약 업무를 하고 있고요. 별명이요? 라희인데 도라희거든요.
뜻 모르고 보면 되게 이쁜데요.
그쵸.
<laughs>
조직도 들어가서
네. 사진 공개요?
사진에 나와도 되나요? 네.
뭐, 네. 어쩔 수 없죠. 저 입사하기 전에 찍었으니까 한 육 년, 칠 년 됐죠. 네. 그날 좀 일이 있어서 기억은 납니다. 저 월요일 입사를 했거든요.
어,
칠 년 스승의 날 때 입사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입사하면은 소개 같은 것도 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월요일이니까 저희가 그때는 구 층에서 이제 전체 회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전체 앞에서 이제 소개를 해야 되니까 소개도 이제 막 준비를 하고, 뭐 막 스승의 날이라서 막 계시는 분들을 막 스승으로 모시면서 막 이런 멘트 막 준비를 했었는데, 그날 이제 회사 전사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조금 심각해서 소개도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멀뚱멀뚱 있다 갔던 기억이 나네요. 세대 전환이 많이 된 것 같고요. 그때 계시던 분들은 많이 이제 이직하시거나 아니면 그만두시거나 하셨고, 이제 새로운 뉴한 친구들이 많이 들어온 것도 그렇고, 분위기가 많이 풀렸다 그래야 되나? 긴장감 있는 회사에서 뭐 조금 유연한
오.
제 나름 생각입니다. 이게 근데 뭐 제가 직급이 차고 뭐 연차가 차고 해가지고 그렇게 느끼는 건지 아니면 정말 회사 분위기가 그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제가 느끼기에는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없다고 할 수는 없고요. 물론 각자의 다 역할이 중요하지만 중간자 역할도 중요한 것 같은 게 이제 위아래 소통에 좀 창구가 되어 보려고 하고, 네, 또 아니면은 분위기라든지 이런 팀의, 팀 내에서 그런 역할들을 각자가 다 담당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하니까 막 무겁거나 딱딱하게 있지는 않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게 뭐 도움이 될지 악영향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조금 업무할 때나 팀 소통할 때도 너무 딱딱하거나 하면은 사실 일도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좀 좋게 좋게 좀 풀어서 가려고 하죠. 너무 사진이 오래 나오는데? 열정 뿜뿜 까지는 모르겠고요. 근데 워낙 하나 맡으면 최대한 내 손에서 끝내고 좀 최선을 다 하자라는 마인드가 있었어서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책임감이 좀 더 따라온 것 같은, 민망하긴 하지만 어깨가 좀 무거워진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뭔가 대리라고 하면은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좀 도움을 줘야 될 것 같고, 뭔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알아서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서, 네, 그런 거에 조금 건강한 부담감을 좀 느끼는 것 같네요.
그 직장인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삼육구 증후군이라고 하잖아요. 대리님도 실제로 삼육구 증후군이라는 게 있으셨어요?
네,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 분기마다 오는 삼육구 개월은 어, 아예 없었던 것 같고, 한 오 년 차쯤에 뭔가 조금 오긴 했던 것 같아요. 이제 하던 일들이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네, 쳇바퀴 도는 느낌. 아무래도 영업적인 성향이 있는 직군이다 보니까 이제 사람을 대하는 업무가 많잖아요. 근데 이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보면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는 부분이라 좀 신경전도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서로 차이가 너무 심하면은 이제 조율하는데도 어려움이 좀 있고 그렇죠. 그래서 멘탈이 강한 편이라 그렇게 막 많이 스트레스 받지는 않는데 저는 그냥 자는 것 같아요. 그냥 자면 좀 풀리는 것 같아요. 아니면 좀 시간을 갖거나 그런 이렇게 푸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건 해본 것 같아요. 뭔가 외근을 가고 했을 때 조금 일찍 끝났는데 늦게 끝난 척 하면서 그래서 전 그렇게 세대 차이를 깊게 생각하지는 않고 전 좀 사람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더 커서 사람 차이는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세대 차이. 근데 이제 그게 또 이제 한 세대 한 세대 지나가면서 뭔가 환경도 달라지고 하니까 이제 세대 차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거 기반으로 말을 하자면은 그쵸, 없을 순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업무적으로나 이런 거는 사실 상관은 없는데 뭔가 갑작스러운 이제 태도 같은 게 어, 이 상황에서 이런 태도가 맞나 하는 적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크게는, 크게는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요새 막 아, 엠지, 엠지 많이 하잖아요. MZ세대 많이 하는데 그런 착각은 없이 왔으면 좋겠는 거는 MZ세대라고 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하고 싶은 걸 하되 약간 책임을 질 수 있는 상태로 왔으면 좋겠어요. 이 회사에서 뭔가 좀 인정을 받고 싶고 그냥 단순하게 그냥 와서 그냥 일하고 그냥 주는 만큼만 받고 가거나 이런 의도가 아니라면은 네, 진짜 열심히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중간만 하면 돼 이런 말 그냥 다 무시하고 네, 진짜로 최선을 다해서 좀 열심히 해야 사람들이 좀 인정해주고 알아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여기 소만사에 계속 다닐 수 있었던 기회이면서 저의 행동이었던 것 같은 게 제가 이제 십칠 년 오월에 입사를 해서 월요일에 입사를 해서 이제 일주일 근무를 하고 토요일 날 이제 어디 갈 데가 있어가지고 가다가 이제 사고가 났었어요. 교통사고가. 그래가지고 이제 막 차도 폐차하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뭐 병원에 입원도 하고 뭐 외상은 없었는데 다행히 이제 좀 의사 선생님은 이제 안정을 좀 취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하셨는데 그때 저희 팀이 네 명이 있었는데 되게 바빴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냥 편하게 뭔가 누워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월요일, 그러니까 토요일 날 사고가 나고 이제 일요일 이제 입원해 있다가 월요일까지만 쉬고 화요일부터 다시 출근을 했거든요. 그거를 팀장님이 그때 팀장님께서 좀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뭔가 책임감이라든지 신뢰라든지. 저도 이제 학부 인턴으로 시작을 했다 보니까 사실상 그냥 안 나오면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위치긴 하잖아요. 뭔가 특별히 맡은 일도 아니기도 하고 맡은 게 없기도 하고. 근데 뭔가 왠지 그냥 제가 빠지면은 더, 네, 팀이 안 힘들 것 같아서 출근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 팀장님이 더 해볼 생각 없냐고 해서 그래서 이제 네, 감사하게도 기회를 받아서 계속 지금까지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